런놀몬의 펫시뮬 타임! 자, 여러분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오늘 제가 역대급 패스 이벤트 그리고 알깡을 불러갑니다. 가지고 있는 로벅스 싹 다 털어서 말이죠. 자, 여러분 알땅 50개 준비 완료. 이제 준비는 끝났는데요. 자, 여러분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오늘 영상 지원을 도와주신 고마운 광고주님 플레이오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플레이오는 게이머들이 대우받는 세상을 만든다는 비전 하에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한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임 리워드 앱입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플레이해서 획득한 gem을 코인으로 교환해 기프트카드, 네이버페이, 다른 먹거리 등 여러 상품과 교환할 수 있는데요. 지금 플레이오가 벌써 300만 다운로드를 넘긴 대단한 어플인데 플레이오를 통해 많이 받아가는 유저분들은 1년에 30만원이 넘는 혜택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플레이오는 제가 워낙에 많이 소개한 어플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플레이오에서 조금 더 확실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하나, 플레이오의 자체 퀘스트로 활용하는 건데요. 보면은 플레이오의 메인 퀘스트, 한정 퀘스트, 1일 퀘스트 등 종류가 많은데 게임을 하며 퀘스트를 함께 진행하면 더 많은 gem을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 활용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둘, 플레이오의 코인 사냥을 통해 추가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점 탭에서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코인 사냥 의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미션을 클리어하면 상점에서 활용되는 코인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셋, 플레이오의 친구 초대 기능이 개선되어 친구를 초대하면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300만 명 받은 게임인데 부담없이 주변 친구들한테 더 알려보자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가입한 분들만 사용할 수 있는 특별 시크릿 코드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2주간 신규 가입자분들은 플레이오의 프로필창에 들어가 더보기 시크릿 코드에서 너굴몬 플레이오를 입력해주시면 보상으로 무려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야호! 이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플레이오에 가입한 분들은 아쉽게 참여가 안되니 이번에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게이머들의 필수 어플 플레이오. 게임 안에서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앱이니 앞으로 모바일 게임 할 때는 플레이오 실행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아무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알 50개 안에서 만약에 휴즈펫이나 혹은 타이탄이 나온다? 이 영상에서 추첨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에서 패스 나눔까지 하면 더 뽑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나오기 제발 응원해줘. 어디로 할까 우리? 오늘 우리 한번 좀 트리 위로 올라올까요? 그치? 우리 처음에 이 산타 그 타이탄이 뽑았을 때 제가 이제 그 꼭대기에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나와라! 나도 나온다. 어디 나온다. 오! 오, 막 흔들었어요. 드래곤볼, 드래곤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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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냥 멀쩡한 데서 뽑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아래에서 뽑을게요. 휴즈펫 타이타닉 let's go! 가자 화이팅! Let's go! 빰빰빰빰빰빰. 와, 미쳤다. 와! 아니, 레인보우 블루베리 카우 나오니! 야호! 난 행운아! 예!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오! 알겠다! 오케이! 드디어 왔구나! 오셨구나! 가자! 타이타닉, 타이타닉. 와, 잠깐, 오! 오! 아니! Rainbow huge strawberry 고기? Oh my god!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 대박 선물! Rainbow huge strawberry 고기를 선물 드리겠습니다. 야호! 야, 이왕 타이탄 나와주지. 어쩜 확률이 얘가 더 낮을 수 있는 건데. 아, 진짜 많이 섭섭할라 하네. 야, 그러면 그래, 이왕 뽑은 김에 그 샤이니까지 다 뽑아버릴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24강 가볼까요? 한번 가봅시다. 한 번, 두 번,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 진짜 너로 끝난 거야, 그냥? 너로 나의 그걸로 끝난 거야, 이제? <laughs> 아니, 오늘 몇 개를 이번에 몇 개를 뽑았는데 아직 히프물 하나 안 나온다고? 야라라라. 그래도 뭐 레인보우 뽑긴 했으니까. 그래. 자, 아무튼 그래서 제가 휴즈펫 한 명, 그리고 공짜 패스까지 두 분에게 나눠 할 텐데요. 자, 참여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우선 하나, 너굴몬 채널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둘, 이 영상의 댓글로 자신의 로블록스 닉네임과 함께 갖고 싶은 걸 적어주세요. 단 패스는 휴즈호트를 제외하고 말이죠. 아, 이거 너무 비싸. 자, 이 영상의 당첨자는 제가 다음 주 금요일날 뽑도록 하겠습니다. 휴즈 패스 주인은 누가 될 것인지, 패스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지. 다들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